what interested me really from the very beginning was making kind of musical machines of some kind, musical systems. the most simple example can you can imagine is the 저는... or... mm -hmm. a wind machine that you build, and the wind activates it. because it activates it differently. Mm -hmm. different the so there's a, there's a constantly changing, infinitely long, so to 작업은... mm -hmm. 그 운동성을 가지고 있고 음. 멈춰 있는 것이 음. 아니라 그 움직이는 게 어떤 빛의 굴절를 만들고 반사를 만드는 그런 작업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준수입니다. 이제 조각적 오브젝트를 만들고 그 오브젝트의 운동성을 가미해서 키네틱 아트라는 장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들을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굉장히 몽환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혹은 어떤 기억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그 기억이 감정이나 감각을 통해 저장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찰나의 순간을 기억에 담게 해주는 그런 작업을 계속 하고 싶습니다. 작품을 만들 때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고 그 이미지를 정확히 구현하는데 혹은 설계하는데 혹은 모델링 하는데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그것을 실물로 구현할 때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 만들어지는 변수 없이 그대로 만들어질 때 굉장히 행복해요. 변수는 항상 k 죠이 세상이 변수로 가득하죠 당장 내일 어떻게 살고 있을지도 모르는 변수 속에서 살고 있는 게 인간이니까 원래는 영원히 죽지 않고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고 싶거든요 제가 잡았던 컨셉이 인간은 바이러스, 작품은 면역체계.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작업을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날카로운 부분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뭔가 작품은 면역체계, 인간은 바이러스 이렇게 규정지어버리는 게 기계장치를 한정 지어 놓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 기계장치를 굉장히 아름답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 약간 이런 생각으로 프리즘 작업을 시작하게 된것 같아요. 눈빛을 보면 금속 중에 영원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골라보고 무시하지 않도록 만들 자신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태어난다면, 그래도 또 작업을 하고 있지 않을까.